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플러스 구 케이티. 아니, 민영아, 너 왜 이렇게 말이 많냐 오늘?
응.
조용히 할래? 너 혹시 지금 꿈속에서 대화하는 거 아니지? 일 대입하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
그니까.
마이너스 삼. 통분 잘못한 거지 뭐.
플러스 구 케이
어,
그거랑 똑같은 건데?
K 마이너스 삼분의 팔.
아니라고.
차라리 양변에 이렇게 분수가 보이면 삼을 곱해버려. 여기 삼을 해.
어, 통문.
어? 몇이야? 일 마이너스 구 플러스 이십칠 케이는 삼 케이 하면 몇이야? 이십사 케이는
팔,
팔.
응, 나 통문 잘못했어.
그거 봐. 백 퍼센트야. 통분.
아, 왜 그렇게 얘기해?
삼분의 일.
이렇게 얘기하지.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렇게.
통분.
아, 그러네. 통분을 잘못했네.
또.
아, 플러스 마이너스.
어, 그렇지. 특별히 어려운 게 아니라 통분, 약분 이런 데서 틀려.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감사.
아니, 꼭 준 거야.
네.
또 그렇게 말하냐?
어떻게 말하냐, 그럼.
다르게 말해야지.
알았어. 지워도 되나요?
아직이요.
어? 여기까지 하고 쉰다고 했어?
지우세요, 선생님.
아, 안 쉰다고 했는데?
아니신데?
아, 안 쉰대?
어, 안 쉬, 안 쉬시겠대.
말을 얼마나 했다고?
여덟 시간 남아.
누가 보면 딱 한 시간 다 말한 줄 알겠네.
짧은 앞번호가 팔 번?
네, 저 잠시 밖에 이면지 좀 가지러 갔다 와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왜 그러?
아, 아, 나 갔다 오고 싶어.
위쪽과 아래쪽의 넓이를 각각 에스 원, 에스 투라고 할 때 에스 원분의 에스 투의 값을 구하라. 에스 원은 위에 놈과 아랫놈이 명확하지 않니?
예.
그리고 이게 질문하신 분 대, 대답 좀 하세요. 마이너스 교점을 찾기 위해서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는 이 엑스 잡고 넘 몇이야?
교점 구했는데. 이요.
이. 그러면 에스 원의 넓이는 에스 원의 넓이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에스 원의 넓이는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위에 놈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윗지붕에서 아랫지붕 이 엑스를 빼준다.
했어요.
dx 이렇게 되고 에스 투는 에스 투는 에스 투 말이야.
어?
에스 투는 이렇게 쪼개서 보면 얘는 직각삼각형이잖아.
예.
네.
그러니까 그 몇이야? 이 곱하기 요게 몇이야? 이 함수값 사 아니야 이게?
예.
음, 삼각형이나 사각형은 굳이 정적분으로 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에스 투는 이, 사, 팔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사가 되겠고 플러스 integral 이부터 삼까지 이부터 삼까지 위에 놈 하나밖에 없잖아.
사, 사, 이에서 삼. 예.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dx.
플러스 육에.
음, 이거분의 이거 하면 되죠.
예.
됐나요?
예.
네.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사 번까지 쭉 하시면
십 번부터 왠지 지워지니?
이거요.
응.
네, 네.
지워도 돼?
지금 지연이 화났어요.
아니, 아, 깜짝 놀랐어.
샤프 던졌어.
얼굴이 안 던진 것만도 다행이야.
예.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이러할 때 T는 이부터 사까지 P가 움직인 거리. 그런데 이런 움직인 거리를 구할 때는 방향이 중요하지. 방향이.
예.
얘가 속도가 영인 지점, 즉 운동 방향을 바꾸는 지점이 몇인지 알기 위해서 속도가 영인 지점을 찾는다. 그러면 몇이야? 영 또는 삼이 되는 거잖아.
삼,
즉 얘는 삼 초일 때 운동 방향을 바꾼단 말이야. 근데 삼 초까지 얘가 움직일 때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판단을 해야 돼. 그럼 삼을 한 삼 초까지니까 그 사이의 숫자인 이 대입해봐. 몇이야? 이 대입하면 이.
이, 사, 이.
따라서 영과 삼 사이에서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음, 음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양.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지. 영과 삼 사이에 어떤 수를 대입해도 양수가 될 거야. 그지? 근데 삼보다 큰 수를 대입하면 음수가 될 거란 말이지. 그래서 영부터 삼 초까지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요. 삼 초 이후에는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지. 따라서 각각의 거리를 구하려면 이때 움직인 거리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일 때는 그냥 영부터 삼까지인데 여기서 말하는 건 이부터 사까지라고 했으니까 이부터 삼까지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이렇게 하고 삼 티 마이너스 t의 제곱 dt 해주시면 되고요. 이때 움직이는 거리는 얘를 그대로 정적분값을 구하면 음수가 나오니까 어떻게 해줘? 마이너스 몇부터? 삼부터 사까지 삼 티 마이너스 t의 제곱 dt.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넓이의 개념과 거리의 개념은 똑같다 이거지. 넓이의 개념과 거리의 개념은 똑같다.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해서 더해주면 됩니다. 됐나요? 네.
아직이요.
네.
그럼 저희 토요일 날 몇 시에 온다고 했죠?
여덟 시에 떡집 앞에서.
차 타요?
우리 여덟 시 반.
저는요.
집 앞.
저는 못 가요.
집 앞에서
전화하면 나갈게요.
아이씨, 빨리빨리 나와야지. 시간 끌리잖아. 자꾸 그렇게.
아니, 쌤이 계속 늦게 오잖아요. 제 시간에 나와 있으면.
내가 늦게 온 게 아니라 얘네들이 자꾸 안 와.
둘도 얘네들 탓이야.
유진이는 안 타서 기다리는
그러니까 니네가 안 와서 기다리다가 얘 늦게 가는 거야.
얘기했잖아, 못 간다고.
백만 번 중에 한 번이라도 그런 적 있어, 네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오늘. 오늘.
그냥, 그냥 없으면 가.
야, 없으면 가.
그냥 없으면 가, 진짜.
어차피 못 일어나는 거야.
기다리다가.
고맙다.
응.
없으면 가야지. 어떻게 얘네 기다리게 하니?
근데 일본 때 무슨 학과 가셨어요?
응?
일본 때 무슨 학과 가셨어요?
아직 원서 안 썼잖아.
수능 맞아요.
수능 점수가 나왔지.
어, 아, 점수 나왔구나.
점수가 나온 거지 벌써 원서를 넣은 건 아니잖아.
그럼 일요일도 없죠?
일요일은 본방만.
본방만.
몇 시?
시간 얘기해.
한시.
아, 저 새끼 또
들어.
들어.
들어. 아,
나, 나, 나 열두 시부터 있어.
그럼 그냥 또 세 시부터 해.
민영이 들어.
가지 말라.
가서
드라마는 몇 시간 갈까?
<laughs> 왜 하는 거야?
미안, 큰일 났어.
왜?
너 들어.
저는 못 가. 일요일날 학원을 해.
뭔 소리야?
이번 주에 가는 거 알고 있지 않았어? 이번 주 언제?
이번 주 일요일은 가는 거 알았는데 오전에 간다고?
월요일? 오전에.
일요일 몇 시에 만나는데?
일요일 똑같이 세 시.
아, 십일 번 봅시다.
다음 주는?
다음
저도 본방만 오는데.
듣고 없어.
직구야,
몇 시?
직보지.
다음 주는.
응.
와, 레전드.
그러니까 몇 시?
우리 기약 안 해도 될 것 같아.
응, 그냥 안 해도 돼.
음, 그래도
다음 주는 저기 따로따로 해야지 뭐. 일요일날.
그치.
물 따로 따로.
일요일날.
범박 따로 시험 따로.
네? 시험도 일요일에 봐요?
왜요?
우리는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들어.
안 해도
왜, 안, 너 왜?
저희 직전 보강이 월요일인데?
우리 월요일에 시험 보잖아.
에? 화요일에 시험 보잖아.
화요일부터 시작이잖아.
수학
시험 월요일부터 시작인데?
시험이 월요일부터 시작이야?
얘네, 얘네 월화수목금이잖아.
그냥
우리
네, 월화수목금.
월화수목금.
월화수목금이야.
아, 그럼 일요일날 하면 안 되고 토요일날 해야 된다는 얘기네?
네, 토요일 하고 월요일 날 찍고.
응.
아, 화요일날 수학이야?
네.
응.
그럼 일요일날 해도 되는 거네.
아, 근데 월요일 날 다른 걸 보잖아요.
월요일에 시험 보잖아.
뭐가?
아, 월요일날 시험 보니까.
과학 보나?
실용 보잖아.
솔직히 그거 안 보잖아. <laughs> 공부 안 하잖아.
하죠.
과학 보잖아, 과학.
그날이라도 해야죠.
그래, 실용국어 교과 우상 받아야지.
우리 기하랑
일 등급 받아서 교과 우상 받으면 되지.
야,
쌤, 그럼 다음 주엔 몇 시에요?
아 근데 뭐였지?
아침에 가야지.
토요일, 일요일 다 가요?
나 내일 그거 나 또 과학 늦어.
생각 안 해.
토요일, 일요일 다 가요?
아, 쌤, 저 토, 일요일 날 와도 되네요. 월요일 날 시험 안 봐요.
월요일날 우리 다원에 있는데.
기백, 너네 기백 보지 않아,
그래, 화요일부터 시험 보잖아.
니네
월요일날에?
기하 안 보고 생명 안 보잖아.
기어보잖아.
기하 안 봐?
이 새끼 그냥 가버린 거야.
아니, 제가 안 보는 거.
그냥 버린 거야.
<laughs> 지가 버린 거.
기하를 버렸다고? 그거 벡터 되게 쉬운데.
기하 하,
아니, 한 번도 안 풀었어요.
진짜 쉬운데, 벡터.
난 기하 하고 싶어도 못하네.
자, 십일 번 합시다. 낙하대에서 뛰어내려 수직 방향으로 낙하하다가 어느 지점부터 속도를 줄이면, 자이로드롭 얘기하는 거지, 이거.
예.
지면에 안전하게 착지하는 놀이기구가 있다. 어떤 사람이 낙하대에서 뛰어내린 지 티초 후의 속도를 브이티라고 할 때, 아, 그러니까 이렇다는 얘기네.
이십.
영부터 이 초까지는 십 티의 속도. 그 다음에 어, 그 다음부터는 이 초부터 이, 이거, 얘, 이건 이렇다는 거네. 이 초까지는 상승한다는 얘기네. 맞지? 양의 방향이잖아. 이 초까지는 십 티의 속도로 쭉 올라간다는 얘기야. 그러다가 이 초에서 갑자기 훅 내려간다는 얘기지. 그렇지? 어.
뛰어내린 건데 이미?
뒤질라고? 어디서 자유로 드랍에서 뛰어내려?
아니 그러니까
여기 사람 뛰어내리고 있는데.
뛰어내렸다 나와 있어.
낙하산에서 뛰어내렸대.
뛰어내린 지 티초의 속도야.
저기, 저기 사람 있는데.
음, 음, 음. 죽을라고 뛰어내렸겠지.
아 진짜?
왜 이렇게 비관적이야?
뭐가 비관적이야. <laughs> 그 여기서 뛰어내려.
근데 어떻게 다시 올라와?
자, 안전하게 착지하는 놀이기구가 있다. 어떤 사람이 낙하대에서 뛰어내린 지 티초 후의 속도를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어, 이
학교 때 아니
아 반동인가?
초까지는 십 티. 이 지금 사람의 속도인 거지, 이게.
응.
이게, 그지? 사람. 뛰어내린 지 십이 초 후에 지면에 착지한다고 할 때 낙하대의 높이를 구하여라. 십이 초 후에 낙, 어, 착지한다. 십이 초 후.
아니 근데 십 티면 다시 올라갔다는 얘기잖아.
아니, 속도니까 빨라진 거잖아.
빨라진 거야?
방향이 아니고
처음 알았어.
속도.
자, 그러면 십이 초 후에 지면에 착지했다라는 말은 위치가 몇이라는 얘기야? 영이란 얘기 아니니? 위치가? 위치가 영이라는 얘기잖아. 그러므로 <clears throat> 높이가 바로 얘가 십이 초 후에 지면에 착지했다고 하면 결국 얘가 움직인 거리가 그러니까 십이 초 동안에 뛰어내리면 결국 이 높이가 결국은 뭐야? 십이 초 동안 움직인 거리 아니니?
예.
그, 그렇잖아. 얘가 뛰어내렸더니 십이 초 후에 지면에 착지했다라는 말은 이 사람이 움직인 거리, 거리가, 거리가 곧 뭐가 된다? 높이가 된다는 거지. 뛰어내린 높이. 이렇게 되는 거지. 움직인 거리 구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integral. 몇부터? 영부터 이까지 십 티 디티
영에서 플러스.
플러스 integral 이부터 십이까지 이십사 마이너스 이 티 디티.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끝이야. 더 볼 거 없어. 얘가 뭐가 된다고?
응.
영이 되, 영이 된다는 얘기야. 영이. 그치?
안 보여.
높이를 구하라.
안 보여요.
네.
네. 그럼 일요일 날 있잖아요.
네.
얘네 문제 풀잖아요. 얘네 문제 풀 때 쌤한테 물어, 물어봐도 돼요?
다음 주?
기약?
네, 그래도 돼요.
다음 주?
몇 시에 오라고? 다음 주.
열 시 반.
다음 주는 좀 상의를 해봐. 어떨지.
우리는 그냥 하다 가면 되는 거야.
다음 주는 나 어차피 영어도 없으니까 상관없는데.
일찍 왔다 일찍 가자.
나도 열, 열한 시, 열 시 반 이후에 상관.
한 시? 그쪽부터 버스 타고 한 시.
열 시 반 뭐.
응.
일어나는 대로 와야 돼.
난 아침에 일어나.
그,
열한 시 시간.
그래서 이번 주는
거의 다 빠져. 다 비치.
네, 맞춰가서.
세 시? 세 시?
이번 주 괜찮아? 세 시? 왜?
저번 주도 빠졌는데 이번 주도 빠져. 다음 주도 빠져. 한 달 동안 다 빠져.
시험이 들, 시험이 들어가죠.
그럼 일요일날 되는 게 딱 나머지는 세 시가 다 되고 민영이만 안 되는 거야?
나는 조금 더 해.
라이브 켜, 라이브.
나는 세 시에 수업이 끝나. 그래서 여기까지 오는데 좀
그럼 몇 시부터 가는데?
세 시부터. 아니, 세 시에 하면 나 근데 과학 또 늦어. 저번처럼.
아침에 그럼.
그러면
아, 확, 그 평일에 할 수 있지 않냐?
안 된다니까?
니 상이 평일이었는데?
반이 다른 거야.
십이 번 곡선 y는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과 x축 및 두 직선.
쌤, 그것만 알려주면 돼요.
뭐야?
적어주세요.
응?
H분의 큰 F, large
h분의?
아바타 같아.
F, large F, 가로치고
어? 어?
까먹었쥬.
이 플러스 H, 가로 닫고 마이너스 F. 정답.
이걸 말하는 거야?
그게 뭔지 까먹었어요.
이, 이걸 해달라는 얘기 아니야? 이 말은?
네. 그, 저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못하고 있었는데.
빨리
좀 해봐.
응.
까먹었어.
뭐, 뭘로? 정통으로 해줘, 꼼수로?
꼼수로.
꼼수로?
빼서.
이거에서 이거 빼요.
정통은 할 줄 알아요.
빼라고.
그럼 뭐야?
뭐야?
정통은 하기가 귀찮잖아.
이거에서 이거 빼라고.
네.
몇이야?
나 원래 정성을 까먹었다.
이에이치.
이에이치잖아. 그럼 얘를 이에이치로 만들어. 이.
뭐야?
음. 됐어요.
뭐 하는 새끼야.
뭐야?
근데 이거, 이걸로 하는 거야?
영어? 영어.
뭐야?
몰랐는데.
나 그냥 저렇게 계속 푸는데.
이게 맞아요, 씨. 저건 저기 싫어.
네.
어, 나 굉장히 어렵게 풀었구나.
정통은 오래 걸리잖아.
응.
응.
아니 이게 원래 요 전과정이 중요해. 사실은 에스에이치가 봐봐 얘들아, 이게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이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 마이너스 에이치가 되고 여기가 이 플러스 에이치가 되는 거잖아.
네.
그래, 여기로 둘러싸인 이 넓이를 구하라는 거니까 얘가 곧 뭘 얘기하는, 이걸 에스에이치라고 한다면 에스에이치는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잖아. 뭐에서? <clears throat> integral 이 마이너스 에이치부터 이 플러스 에이치까지 뭐 이게 뭐야? 저걸 에프엑스라고 하자고 얘들아, 요거를. 어?
네.
에프엑스. 되게 중요한 문제야 이게.
삼
왜냐하면 그 전에 배웠던 미분계수의 정의식을 활용해야 되니까. 여기에 뭐가 되는 거야? 에프엑스 X 이렇게 된다. 에스에이치가.
저 그래프 그려야 돼.
아니, 그런 지금 개념을 설명하는 것 뿐이야. 굳이 이거는 내가 설명을 위해서 한 거고, 이게 곧 뭐를 의미한다? 정적분을 의미한다 이거지. 정적. 그리고도 이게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양수값이니까 이, 이대로 쓰면 되는 거지. 그러면 저식을 그대로 쓰면 어떻게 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스에이치면 에스에이치가 이거라며. 근데 이거 뺄셈으로 나타내는 방법 알려줬잖아. 뭐 이거의 저 부정적분 large F의 E 플러스 H에서 빼기 large F E 마이너스 H 이렇게 되는 거지.
예.
그지? 그러면 이거를 정통으로 한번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H가 영으로 갈 때 우리가 미분계수 정리식을 만들기 위해서 F E 플러스 H 마이너스 F E, 그지?
마이너스 예.
그 다음 마이너스로 묶어주고 얘 F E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 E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부호만, 부호는 다르고 같으니까 없어질 거고 원래식과 똑같은데 모양만 변한 거잖아.
예.
맞지? 근데 이거 우리 바꿀 수 있다. 뭐 같고 같으니까 뭐야 이거는 large F prime 이가 되는 거지.
예.
어, 얘하고 얘하고 봐봐. 얘는 뭐야? 마이너스 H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여줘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리고 분자에도 마이너스 곱해주면 얘 플러스 될 거 아니야. 민지 이거 보이니?
응,
어? 보여? 보고 있어? 안 보는 거 같아서 물어보는 거야.
보고 있어.
여기 나한테 짜증내지 마. 배려하고 있는데 왜 짜증내냐.
짜증 안 내고 그냥 얘기한 거야.
어. 아, 그런 거야? 누구 닮아간다 너.
누구 닮았니?
나. <laughs> 이게 마이너스잖아. 여기에 마이너스 H니까 얘를 마이너스 H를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붙여줬고 여기도 곱해주니까 결국 얘도 뭐가 돼?
기분 좋다. 그거 알아.
플러스.
F prime 이가 되는 거지. 역시.
예.
얘도 오른쪽도. 그래서 더하기 되니까 이 F prime 이가 되고요. large F의 prime은 뭐라고? small F라고. 이 에프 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되는 거지. 에프 이가 몇이니? 십삼?
십삼.
십삼? 이십육이 되는 거야.
오케이.
저거 실력할 때 그것도 쓰라는데. Large F prime X가 small f.
어, 정통. 응.
오늘 저 문제 발표했는데 저거 쓰라 했어.
발표도요?
이걸 쓰거나
발표했습니다.
이, 이거, 이거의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 하나가 에프엑스다. 뭐 이렇게 쓰거나 둘 중 하나 쓰면 되는 거지.
아니, 아니. 그냥 저것만 써도 말이 되는 거예요.
네, 되는 거예요.
말을 지우시면 안 돼요.
네.
삼십 분이 또 지났네.
이거 꺼야 돼요.
알겠어요.
아, 졸려.